안녕하세요. 하늘마음한의원 창원점 최성희 원장입니다. 마른버짐은 얼굴이나 목에 잘 생기는데 백색 비강진이라고도 합니다. 백반증과 백색 비강진은 둘 다 흰색 반점이 보인다는 점에서 비슷하지만 경과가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구분이 필요한 질환입니다. 백반증은 먼저 각질이 없고 경계가 뚜렷한 흰색 반점인데 비해서 백색 비강진은 각질이 보이고 경계가 불분명하고 때로는 가려움이나 따가움을 동반할 수가 있습니다.